모아서 화염구부터 던지고 시작합시다. 좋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오씨, 아니 저 새끼는 왜 나무를 저따구로 쌓고 있어? <laughs> 아니, 내 거야.
아, 이건 맛있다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하지 마.
어?
아이씨, 아 진짜.
하!
아!
어, 뭐야?
일단 이 선 밖으로 나가고 싶어. 내가 바라는 건 그거야. 어, 그래, 레드에 이어.
조심해야 될 텐데.
오씨.
아, 예, 팀킬 안 해도 지 혼자 떨어지죠. 나에겐 화염구가 있다. 이것은 수류탄이야!
쉽지 않아.
아, 이거 뭐야 이거. 개선 넘네.
튀어, 튀어, 튀어.
뭐야.
어, 오케이, 오케이, 드디어, 드디어 벗어났어. 그곳을.
어디 계시지?
어, 레드 오는데?
일단.
이 새끼야, 이거 사가지가 없네, 사가지가. 어? 사가지를 생기게 내가 매로 아주 그냥.
오케이, 화염구. 화염구 하나 나왔고.
아, 지금 못 가겠는데?
아, 직접 찾아가는 서비스 안 오면? 라고 했는데 우리 집 왜 이렇게 험난하냐 이거?
<laughs>
알 수가 없는데? 너 어딨어? 빨리 우리 집 와. 자원 먹어야지 와서.
싫어, 안 가. 어, 깜짝이야.
아니 우리...
아, 지금 깜짝이야.
<laughs> 죽여야 되겠다.
아, 뭐야.
오, 오, 뭐야, 지금 공중에 서 있어.
빗나갔어. 오, 아니 아니!
뭐야.
뭐야, 왜 공중에 떠 있어?
오, 뭐야, 오, 뭐야, 뭔데.
아, 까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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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씨, 이 새끼들 무서워.
<laughs>
아이씨, 나 집 가고 싶어.
어, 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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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.
어, 어, 아니, 아니. 기대가 된다. 어?
어,
아, 뭐 하세요? 빨리 와줬어야지.
오케이, 가자.
나 죽었잖아요 지금.
어, 왜 두 명인데? 왜 두 명인데?
어, 어, 카파니 먼저 죽나?
죽여 죽여 죽여! 죽이라고 죽이라고!
어림도 없고.
아, 죽여야지.
오케이.
먼저 죽나?
우리가 이겨 죽이면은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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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나
죽여야 되는 건가? 죽지 않고 죽이면 된다.
어?
살았네. 어.
뭐야.
카파니, <laughs> 카파니,
아, 오지 마.
카파님, 사인해주세요.
봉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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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- 봉쇄, 봉쇄,
사인. 오오오.
<laughs>
봉쇄, 봉쇄. 오씨, 양털 없어.
카파님, 사인해주세요.
진짜 전설.
양털 캐스자.
카파님, 사인해주세요.
어림도 없어요. 저리가.
아, 이거 어떻게 죽게 만들지?
어떻게 살지? 아, 일단 집으로 가고 싶은데.
저 싸움 수준 실화냐?
오, 오, 야, 떨어졌다.
달려라! 오케이, 성공! 잘 있어라, 어리석은 인간. 오케이.
화염구 안 썼어?
안, 간다!
아!
아, 진짜 더워.
어림도 없.
아,
아니면 내가 맞아. 어.
뭐야, 씨.
잘 있어. 어, 어, 나이스!
아!
나는 달려간다.
와, red obsidian이 있는데요?
간다.
<laughs>
<laughs> Red obsidian.
근데,
우자 이겨 이거. 어?
짜라, obsidian.
근데 저기 약간 비어있는데? 오, 보여주나, 보여주나?
이건 죽을 것 같은데.
죽는 거 보여주나, 죽는 거?
오오오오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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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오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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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
아니, 그거 때려야지, 멍청아.
왜 막, 안, 아니, 안 보고 그냥 올라오노?
오지 말라고.
병신인가?
오지 마. 오, 오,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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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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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
오! 옐로우 방어 지금 토, 코딱지로 해놨고
흠흠
절대 못 들어온다.
흠흠.
어?
잘 있어.
점프 뛰다가 떨어지면 레전드. 아이고, 아, 이건 컨텐츠 분량 생각해서 던져야지, 이건.
어, 뭐야.
아하하, 얼음 없고
이래놓고 영상 분량 안 나오면 편집자 탓하죠? 인성 쓰레기죠?
그런 황보드 같은 짓은 안 해.
아, 못 봤어요?
어, 못 봤네?
오, 잠깐만, 나 불 붙었는데?
병신인가? 자, 불 붙어서 들켰어요.
어, 걸렸다.
아, 떨어졌어요? 아, 아, 날라갔어요.
오, 야발 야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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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.
뭐야, 씨.
아유, 몇 개를 사신 거야?
아니, 세 잔을 갖고 왔어, 미친. 아, 저 부를 수 있나요? 아, 얼룩 떨어져.
네.
과연 보, 보여주는 건가?
아니, 이거 왜 안, 뭐지?
아,
이걸?
싸워야지, 싸워야지. 아, 뭐 하나요? 세 명이서 같이 달라들어요, 저거.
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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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.
아, 아니면 이거 침대 그 일부러 부서지게 만든 다음에 화염구 모아서 한 번에 그냥 부러져.
아, 까비.
빠빠빠빠빠빠빠빠. 오, 뭐야, 씨, 아. 오, 왔다.
어, 뭐야. 나 죽어 안 되는데? 어, 안,
그래, 잡았어. 아, 또 왔어, 미친놈들.
이, 오, 왔다 왔다 왔다.
아, 뭐, 뭐.
오케이. 나 내가 죽이고 간다.
아, 아, 그냥 다 죽여, 그냥.
달려 달려.
난 모르겠고.
아씨. 아, 아, 나 부쉈다 부쉈다. 개꿀.
곧 됐어.
얘가 죽는 것까지 보고 갑시다 한번. 만 하는 산, 사나이였어.
왜 여기로 오는데?
아, 진짜 그걸 못 쏘네.
아, 뭐죠, 저거는?
왜 여기로
와.
아니, 아!
오는데?
이야, 그걸 못 쏘네.
아!
아, 왜 여기로 오는데? <laughs>
오지 마.
아니, 아니, 뭐, 아, 뭐 하죠, 지금?
아니 진짜. 야. 오, 노랭이.
아, 한 명 더 와요.
오, 싸워요, 싸웁니다. 빰빠밤 빠라밤 빰 빠라밤 빰 빠라밤.
아, 철검 대 돌검인데? 아, 딜교가 똑같아요, 뭐죠?
오, 오고 있어요, 오고 있어요, 오고 있어요. 싸웁니다, 싸웁니다.
아, 싸웁니다, 싸웁니다. 아, 탑을 또, 아, <laughs> 이거를.
오, 싸워요, 싸워요. 오. 자, 여러분들 미션 실패.
토미야스 야마네.